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자, 3월달 이제 상폐 시즌 시작이 되거든요. 이때 시장에서 가장 먼저 하는 거는 가능성 없는 종목을 쳐내고요. 자, 그 돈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IB 이렇게 잘 가다가 눌려주고 하더라도 흔들려서 포기하면은 굉장히 아쉬운 타이밍이 될 거예요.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단순히 차트만 보면서 이거 잘 가고 있는데 한번 던져야 되나 이런 고민들 하실 필요 없습니다. 스페이스X 관련해가지고 모멘텀은 갈수록 더 강화될 거예요. 그래서 흔들림은 있거든요. 그런데 방향은 어쨌든 잡혀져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어떻게 판이 열릴지 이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주말인데도 제 영상 잘 클릭해 주셨어요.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 세력 스케줄로 아주ib투자 다음 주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 지금 손대면 안 되는 구간들 한 번씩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차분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로벌 시장의 키워드가 우주예요. 이게 이제 민간 기업으로 넘어오면서 본격적으로 판이 열리는데 여기 아주ib투자가 잭팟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투자의 기회로 평가받는 아주ib투자 지분법 이익이 괜찮게 평가를 받고 있어요. 올해 그 어느 때보다 완전 탈바꿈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런 순간을 큰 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문제는 하나죠. 세력들은 아주ib투자를 언제 그리고 어디서 올리려고 할까 이겁니다. 세력들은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습니다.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자, 명분과 일정이 있는 기업들만 건들게 돼요. 그래야지 이들도 남는 게 있거든요. 자, 그런데 올 하반기에 스페이스X가 상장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약 2200조 정도로 보고 있는데 아주 IB가 여기 초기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multiple을 한 10배 정도 보고 있는데 사실 그 이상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가 돼요. 아주 IB는 결국 벤처 캐피털이기 때문에 펀딩을 회수하는 이 차이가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데 올해 역대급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 만들어졌죠. 단계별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논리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은 아주 IB를 어디서 사려고 할까? 그거는 사실 세력 스케줄의 숫자로 찍혀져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스케줄이 발동하면 저는 목표가를 자동으로 계산을 합니다. 여기 close에 2200원 찍혀져 있죠. 이거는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고요. 이걸 넣으면 자동으로 추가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가 산출이 됩니다. 자, 목표가 4,500원 최근에 달성을 했습니다. 기가 막히게 한 100% 넘는 상승을 보였는데 중요한 거는 해외 트랙 레코드가 본격화가 되면서 올해 결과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2차, 3차 목표가가 정말 큰 포인트가 됩니다. 영상에서는 목표가를 오픈을 못했어요. 오픈하는 순간 수급이 꼬여버리거든요. 그러면 진짜 필요하신 분들의 기회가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올해 형성이 될 수 있는 강력한 저가에서 잡아가신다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목표가가 계산되는 게 사실이냐? 사실입니다. 제가 30초 딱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25,000원이고요. 밑으로 12,300원까지 내려왔다가 38,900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넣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25,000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1차 추가 매수 가격 17,500원, 2차 추가 매수 가격 12,500원 나오죠.
여기 12,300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38,900원이거든요. 자, 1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2차 목표가 92,500원이었는데 96,000원 달성했고 지금 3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1800개 기업들 있죠. 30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99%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2차, 3차 목표가를 갈 수밖에 없는 이야기가 나왔죠. 아주아이비가 솔라스타 벤처스 이쪽부터 해가지고 미국에 두 개 법인을 세워가지고 하나는 바이오, 하나는 나스닥 이쪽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 관련 내용들을 쭉 살펴보시면 이번에 스페이스 기업 공개를 하게 되면 10배 이상의 투자 수익을 기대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사실 이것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multiple이 기대가 된다. 이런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제가 받아보는 해외 찌라시인데 사실 아주아이비가 43개의 기업에 투자를 했는데 이 중에 19개가 나스닥에 상장이 되었거든요. 성과가 괜찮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8배, 10배 정도의 이익을 뽑아냈는데 이번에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뽑을 수 있다. 중간에 지분 투자, 재투자가 있었거든요. 그 관련된 내용이 다음 달 땡땡이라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게 공식 발표가 되면 세력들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바로 주가를 급격하게 끌어올리든 흔든 다음에 다시 올리든 뭔가 그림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 목표가가 있잖아요. 이 호가 아래에서 딱 걸어놓고 우리는 챙겨버리면 완벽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 목표가를 놓치면 진짜 고통스러운 흐름이 나옵니다. 전기차 테마로 급등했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역시 목표가를 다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3차 목표가가 30만 원이었습니다. 세력이 처음 매집 시작한 가격은 13,000원이었고요. 자, 이 30만 원에 딱 오자마자 어떤 변화가 나왔느냐. 시가총액이 1시간 만에 엄청나게 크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정도면은 세력들이 챙기는 신호이다. 더 갈 것 같지만은 우리는 이미 수익을 많이 챙겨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챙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는 30만원에서 37,800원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린 가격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이 결과 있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가 내 계좌 결과를 완전히 갈라버리는 거죠. 아주 IB 투자도 똑같아요. 지금 이 상투 잡으러 가는 건지 조정을 딱 보여도 추가 상승을 보일 건지 이걸 구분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사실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아요. 주가가 쉽게 쉽게 올라가지 않잖아요. 세력들은 항상 주가를 올려주면은 중간에 눌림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물량 흡수를 하고 제2, 제3의 뉴스를 풀면서 주가를 띄우거든요. 중요한 거는 눌림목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중에 하나라도 당하게 되면 신고가를 바라만 봐야 됩니다. 챙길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거 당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거기로 숫자 0 그리고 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주 IB 투자의 세력 스케줄 목표가 보내드릴 거예요. 올해 꽤 괜찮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중간에 눌림목에서 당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도 문의를 주시는데요. 100% 무료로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에 숫자 0 그리고 아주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수익률 대회 상위 입상자들이 계좌 회전율을 높일 때 쓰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수급이 강력하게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 있죠. 단기 급등주들 보시면은 이 차트에 거의 다 걸립니다. 회색 목표가가 1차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파란색이 3차 목표가거든요. 단기 급등주의 90% 이상 다 여기서 걸리게 되는데, 휴라클 같은 경우에도 자, 3,900원대에서 말씀을 드렸고 순간적으로 1차, 2차, 3차 터치를 했죠. 여기에 왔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목표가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미 합의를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챙기면 되는 거예요. 내 계좌가 빨리 살아납니다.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죠. 역시 강력하게 상승을 걸고 움직였는데 목표가에서 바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4일 만에 한 60% 움직였는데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계산만 해봐도 완전 내 계좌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으로 하면은 10번 중에 9번 먹고 딱 한 번 물리는 순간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만들어낸 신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수익률도 확 올라가고 결과값도 좋아져요. 여기 보시면 5분 차트인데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신호가 보이시죠? 자, 이게 나오는 순간 바로 거래가 붙어버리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보입니다. 오늘 SJ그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오늘 이렇게 등락률 64% 보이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개장하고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였지만 다 밀려버렸죠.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오는 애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물리는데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러 종목을 쭉 살펴봐도 역시 보시면요, 다이아몬드 신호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직행을 합니다. 전부 같은 신호에서 나옵니다. 거래가 터지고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무 곳에서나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단기 급등주랑 단타 이 두 개의 매매법으로 나도 활용을 해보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번 그리고 단단이라고 같이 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가장 좋은 종목 한 종목씩 선별해가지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4,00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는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환율 안심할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잘 잡아야 됩니다. 시장이 흔들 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든든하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자, 가만 보면 최대 주주 지분은 그대로인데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살펴보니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이 주도주가 돼요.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이 부각하면서 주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수십 배씩 움직였죠. 이 주식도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글로벌 특허 등록 중인데 이게 완료가 되는 순간 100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명분.
지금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시가총액 바닥이고요. 세력들이 완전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세력이 움직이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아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 있죠? 이런 주식 놓치지 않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이때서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늦을 수밖에 없겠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 이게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대응을 시작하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렇게 30배 올랐잖아요. 이 주식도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한 달에 한 30만 원씩 적금을 넣듯이 잡아가셔도 좋고요. 시드머니가 나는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100만 원만 묻어놔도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 그리고 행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영원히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누구나 아는 주식이라고 해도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수익률은 10배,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문자를 주신 분들은 진짜 큰 수익을 가져갈 준비가 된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